안녕하세요. 오늘은 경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은 내 집 장만을 한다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비쌌던 집값이 큰 폭으로 상승했기 때문에 대출을 끼지 않고서는 집을 장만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부동산 경매에 대해 소개해 볼까 합니다. 부동산 경매란 빚을 갚지 못한 채무자의 부동산이 법원의 중개 역할로 다른 사람에게 팔리게 되고 채권액을 변제하게 되므로 채권 채무 관계를 정리해 줍니다. 그러므로 경매가 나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억울하게 돈을 받지 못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순환 기능을 해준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매의 시작은 권리분석에서 나온다 라는 말이 있는 만큼 경매를 위해서는 권리분석을 잘 알아야 하는데요. 권리분석이란 경매를 통해 구매를 하려는 물건이 해당 부동산의 법률적인 문제는 없는지 점검하고 낙찰금액 외에 별도로 인수해야 하는 권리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을 말합니다. 경매는 고수익과 함께 고위험군에 속하는 편이지만 처음부터 어렵고 높은 수익보다는 작은 수익이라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물건부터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 경매의 물건은 적은 돈으로 시작할 수 있는 소형 아파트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배당을 받은 후 순위 임차인이 있는 초소형 아파트는 기존에 살고 있는 임차인에게 집을 넘겨받을 수 있는 명도 과정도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기존 임차인이 임대보증금을 받으려면 낙찰자의 인감증명서와 명도 확인서를 법원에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점유자는 명도에 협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초소형 아파트는 불황기에도 가격 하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수요가 많아 처분이 용이합니다. 또 소액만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과 소형 아파트는 희소성까지 있어 투자하기 좋은 물건이라 생각합니다. 경매를 처음 시작하기 전에는 자신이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돈을 정확히 알고 확인해야 하며 너무 먼 곳보다는 내가 관리하기 편한 곳에 경매 물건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신도 도전해보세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열릴 것입니다. 경쟁이 심할 수도 있지만 목적을 가지고 발품을 팔다 보면 경매를 통해 집을 장만할 수도, 매매 차익으로 돈을 벌 수도, 임대인이 되어 세를 받을 수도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